자, 이제 청년님.
네.
어떤 작품 만나볼까요?
제가 얼마 전 유튜브에서 한 콘텐츠를 봤는데 유현준 교수가 부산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영상이었습니다.
네. 부산.
네. 조회수가 한 20만 회? 업로드된 지 얼마 안 됐고 빠르게 상승하고 있는 영상이던데 보면 부산이 왜 이렇게 일직선의 선형의 도시가 될 수밖에 없는지 지형 이야기도 좀 나오고 한국전쟁 이후에 밀도가 높아졌던 과정, 또 상업이 발달을 하면서 땅이 없어도 부자가 될 수 있는 도시가 부산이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영상이었습니다.
오. 네.
또 보다 보면 부산을 샌프란시스코에 비교하는 영상이었는데 이런 내용들이 과거에 읽은 책과 많이 좀 유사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책이 좀 떠올라서 다시 꺼내 읽은 도서입니다. 유현준 교수가 쓴 공간의 미래라는 책을 한 번 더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 유현준 교수, TV 교양 프로그램이나 직접 운영하는 영상 채널을 통해서 잘생기고 또 입담 좋은 건축가로 각광받고 있는데 단순히 말만 잘하는 것 같진 또 않아요. 인문학적인 베이스, 깊이와 내공이 상당한데 저도 이분의 영상과 책 좋아합니다. 근데 일단 책 제목이 건축의 미래가 아니라 공간의 미래라는 점이 우선 눈에 띕니다.
네, 책을 보면 이게 2021년에 초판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2021년이라고 하면 한 사회를 지배하던 키워드가 코로나19였습니다.
그렇지.
네, 그때 사회적 거리두기가 핵심적인 과제였고 그때 화두는 공간이었어요. 어떤 공간을 점유해야 하냐, 어떤 공간까지 허용이 가능하냐. 그때가 중요한 화두가 거리두기와 공간이어서 아무래도 공간의 미래라는 이름으로 책이 나온 것 같고 책도 보면 코로나19 이후에 우리가 맞이하게 될 공간적인 미래, 도시 환경에 대한 전망이 큰 주제입니다. 그래서 저자는 비대면을 경험한 사람들이 이제 앞으로 새로운 도시 구조를 만들어갈 것이다. 이 변화가 권력관계의 변화로도 이어질 것이고 이 빈틈이 새로운 미래를 심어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는 내용이고요. 아무래도 건축가답게 최근 좀 새로운 방식의 건물을 디자인해야 된다는 이야기가 주를 이룹니다.
네.
그래서 그 디자인된 건물 안에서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이 만들어질 거고 그게 우리를 새로운 미래로 인도할 것이다 라는 그런 전망이 좀 있는 책이고요. 책은 11장까지 구성이 되어 있는데 1장은 아파트의 특성 같은 조금은 개인적 차원의 이야기를 하고 상업시설에 대한 이야기, 또 그린벨트에 대한 이야기, 국토 균형 발전에 대한 이야기로 스케일을 좀 키워가면서 11장까지 나아갑니다.
네. 오.
그러니까 아무래도 4년 전에 코로나 시기에 나온 책이다 보니까 이 불투명한 미래에 대한 전망이 있는 책이에요.
네.
그 저자도 서문에 보면 가짜 예언가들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본인도 충분히 틀릴 수 있는데 이런 다양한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 미래에 도움이 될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책을 시작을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너무 빠른 예측도 종종 보이기도 하고 또 유사하게 형성된 라이프 스타일도 4년이 지났으니까 많이 보이기도 해요. 그래서 조금 인상 깊은 내용 중심으로 오늘은 좀 가져와 봤습니다.
네, 이 개별 건축보다는 도시 환경 그리고 그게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까지 아울러서 공간의 미래라는 제목을 쓰신 걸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이야기가 아주 풍성하고 다채로울 것 같은데 어디서부터 좀 시작해 볼까요?
네, 일단 책의 순서를 따라서 이제 조금 스케일을 낮춰서 일상에 대한 이야기부터 시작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이 한국 아파트의 특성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요.
아파트.
네, 좀 재밌는 부분이고, 일단 저자는 한국과 서양의 주거 문화 차이를 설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온돌 문화예요. 그죠? 온돌 문화를 가져와서 과거에 대부분 다 요를 깔고 바닥에서 잠을 잤습니다.
네.
그리고 낮이 되면 이 요를 개어서 장롱에 집어넣고 그 빈 공간에 상을 펴요. 아침을 먹습니다.
네.
아침을 먹고 그릇을 치우고 그 상을 닦고요. 이 상이 책상이 돼요. 여기서 공부를 하고 일상을 보내는 거죠. 밤이 되면 책상을 치워서 세워놓고 다시 빈 공간에 요를 펴는 생활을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의 오랜 시간의 주거 문화는 공간을 점유하는 가구가 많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빈 공간에 요를 폈다가 접고 상을 폈다가 접고 하는 방식이었죠.
네.
그래서 용도가 전환되는 빈 공간이 많은 게 우리의 익숙한 문화인데, 이 서양식의 침대는 계속 공간을 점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자의 표현을 빌리면 적게는 5시간, 길게는 10시간 정도 이용하는 가구가 24시간을 계속 차지하고 있는 거죠. 침대가 그렇게 있고 또 소파가 그렇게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계속 용도를 전환할 수 있었던 공간이 무언가 공간을 점유하는 가구가 증가하기 시작을 하면서 점점 아파트가 좁아지기 시작을 한 거예요. 좁아지기 시작을 해서 우리의 대안은 발코니를 확장하는 것까지 나아갔다라는 겁니다. 근데 발코니 확장법이 등장을 했지만 여전히 아파트는 좁게 느껴져요. 왜냐하면 새로운 공기청정기, 스타일러 등등이 등장을 하면서 계속 인간이 점유할 수 있는 공간이 줄어들기 시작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저자는 이 발코니까지 늘렸는데 이것이 지금의 새로운 도시적인 모순, 공간적인 모순까지 이어진다라는 이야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발코니가 작은 마당의 역할을 해왔었거든요. 과거에는.
네.
화분도 놓고 거기다가 뭐 텃밭 비슷한 걸 가꾸는 분들도 많았어요. 저희 어머님도 뭐 많은 뭐 식물들 뭐 이런 것들 키우기도 했었는데 요즘 신축 아파트를 보면 이런 공간들을 찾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거의 신축 아파트를 보면 대부분 다 모델하우스를 가보면 이제 모델하우스 자체가 발코니를 확장한 버전으로 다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죠.
이제 발코니가 거의 찾아보기 힘든
대부분 좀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죠.
아파트가 되어가고 있는데 현대 아파트 단지를 보면 이 거대한 아파트와 아파트 사이로 작은 정원이 존재를 합니다.
네.
근데 이게 이제 저자의 표현을 빌리면 이제 르꼬르비지에가 만들었던 현대 아파트의 하나의 모형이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정작 아무도 이 정원을 자유롭게 이용하지를 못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정원을 나가보면 하늘을 올려다보면 대부분 다 모든 아파트에서 정원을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많은 눈이 정원을 바라볼 수 있게 디자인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파트 안에 정원이 있지만 많은 주민들이 이 정원을 자유롭게 이용하지 못한다는 한계를 이야기를 해요.
네.
그것이 저자의 표현을 빌리면 공간적인 허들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고,
그렇구나.
발코니의 대안으로 정원을 만들었지만 정작 정원이 너무 많은 시설에 노출되어 있어서 이용하지 못하는 그 한계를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래서 정원보다는 각자의 발코니를 회복하는 것이 자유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회복하는 데 가장 중요한 화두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네.
왜냐하면 발코니는 잠옷을 입고 나가도 되고,
아, 그렇지.
슬리퍼를 입고 나가도 되고 이렇게 자유롭게 나갈 수 있는데 지금 아파트 정원을 보면 꾸민 채로 나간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다른 사람들이 보기 때문에 꾸민 채로 나간다 이런 라이프 스타일은 한계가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래서 해외의 사례를 막 가져오면서 나무를 심는 발코니의 사례, 또 발코니를 중심으로 설계된 아파트 디자인들을 여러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필요하다면 현재 건축에 대한 규제도 점검할 필요가 있다라는 이야기도 함께 하고 있어요.
자, 아파트도 그렇고 우리의 도시 환경, 생활 양식 너무 규격화돼 있고 틀에 갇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걸 깨는 게 인문학의 역할, 또 건축의 역할이 아닐까 생각해 보는데, 그렇다면 저자가 제시하는 공간의 미래 어떻게 그려내고 있습니까?
일단 유현준 교수는 기본적으로 인간에게는 다 이기적인 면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기적?
네, 인간이라는 존재가 어느 정도 이기적이기 때문에 이걸 고려한 도시 설계를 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오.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수많은 도시의 사람이 살아가고 있고 이 이기적인 사람들이 쉽게 뒤섞일 수 있는 소셜 믹스는 상대방의 배경이 무엇인지 모르는 익명성의 상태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네. 네.
이 익명성이 보장되기 위해서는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는 열린 구조, 또 더 높은 밀도로 유기적인 통행이 이루어질 수 있는 형태를 제시를 하고 있고요. 예를 들면 더 큰 열린 공원, 정원이 아닌 공원, 또 도서관, 그리고 경의선처럼 그런 숲길의 형태를 제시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공원이 도시 곳곳에 있어야 한다. 익명성의 상태로 서로가 서로를 관찰할 수 있는 열린 공간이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저자는 그 공원의 크기보다는 분포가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제일 인상 깊었던 도시 설계 제안 중에 하나는 도시를 하나의 이렇게 선이 아닌 점선처럼 디자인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해요.
네. 점선.
네, 아파트나 상업지구가 있고 그 중간에 점선을 보면 선이 있고 비어 있잖아요.
네네.
그 중간중간 정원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공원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좁은 규모로 높은 빈도의 공원을 곳곳에 만들어 둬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게 만들어질 때 공유 공간이 도시 안에 확장을 하게 되면서 더 많은 시민들이 뒤섞이고 서로를 관찰하고 어울릴 수 있다.
네.
그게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만드는 도시공원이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네. 역시 건축가답게 상당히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솔루션들을 제시합니다. 하지만 그 속에 우리 모두의 미래에 대한 고민과 철학이 있어야 한다. 이거에 이 책에서 건네고 있는 핵심인 것 같아요.
네, 이제 건축가로서 이 책을 보면 그가 상상하고 있는 구체적인 미래에 대한 외적인 형태, 물적인 조건 것들이 좀 상세하게 서술이 되어 있고, 또 말씀하신 것처럼 좀 인문학적인 식견도 잘 나오고 있고요. 인간과 사회에 대한 통찰도 잘 묘사가 되어 있어요. 특히나 인간은 어느 정도 이기적이다. 거기에 기초해서 도시 공간을 디자인해야 된다라는 것도 유현준 교수만이 할 수 있는 통찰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또 군데군데 읽다 보면 또 생각이 다른 대목들이 나오는 부분도 있기는 해요. 가령 청년 세대가 부동산을 더 많이 소유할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한다라는 제안이 책 안에 나옵니다. 이 부분을 보면 그래서 저자는 공공주택에 대한 무용론을 이야기를 조금 하는 부분이 있어요. 물론 책의 한 대목을 가져왔기 때문에 류현준 교수의 입장이 공공주택을 반대한다라고 주장하기는 어렵겠지만 책의 내용을 읽다 보면 공공주택을 많이 공급하다 보면 청년들이 부동산을 소유하지 않게 되고, 그러면 물가 상승률을 쫓아가지 못하게 되어서 결국 자산 획득에 실패한다. 자산 격차가 더 많이 난다라는 주장을 합니다.
그렇게 이해할 수도 있겠네.
네, 그래서 물가 상승에 버금가는 투자 소득을 가질 수 있게 더 많은 부동산을 지원하는 정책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네.
얼마 전에 건축왕이라고 불리던 인천의 미추홀구 전세 사기 주도자가 최종 재판을 받게 됐고, 15년형에서 8년 감형돼서 7년형을 최종 받게 됐어요. 근데 많은 청년이 1년 일하면 3천에서 4천 정도 연봉을 받잖아요.
근데 이제 피해 규모가 148억 원인데 징역 7년을 받으면 1년으로 하면 투자 소득보다도 이 사기 소득이 더 높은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부동산이 투기 상품이 되어 가는 게 한국의 상황이고 또 공정하지 못한 부동산 거래가 많이 관찰되는 상황에서 더 많은 청년의 집을 소유한다라는 주장에는 쉽게 마음으로 주장하기가, 동의하기가 꺼림칙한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
네.
그래서 공공주택이 결국 청년을 가난하게 만든다라는 주장은 투자의 관점에서는 맞을 수 있겠지만 이 포용적인 공간의 미래와는 거리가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좀 들게 되면서 무엇이 우리의 도시 상황에서 올바른 방향일까, 공간의 미래는 무엇일까라는 또 저의 생각도 함께 들게 되는 부분이었고, 아무쪼록 이 책은 2021년에 쓰여졌기 때문에 굉장히 열린 상상을 많이 하는 책이에요.
음. 음.
그래서 저자의 상상에 부합하듯 우리 각자의 상상도 더해보고 오늘의 도시 현상도 함께 점검해보는 형태의 독서를 한다면 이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맞는 독서 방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저자의 제안과 부산의 미래가 또 어떻게 일치해야 할지 함께 책을 읽으면서 상상해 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네, 뜬구름 잡는 이야기도 지나치게 근시안적인 실용서들도 개인적으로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앞서도 얘기했지만 이 책은 구체적인 현실에 발을 딛고 있어서 색다른 미래를 꿈꾸게 한다는 점에서 흥미로웠습니다. 자, 여기에 청년님처럼 나름의 생각과 철학에 기초해서 설계를 변경하거나 새로운 공간을 추가해가면서 적극적인 도서를 하기에도 좋은 책 같고요. 그래서 누구나 흥미롭게 또 즐겁게 읽을 수 있는 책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유현준의 공간의 미래까지 오늘도 좋은 책과 또 영화 만나봤습니다. 오늘 컬쳐클럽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청년과 심바, 우동준 심보라 두 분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